밥 한 그릇이 당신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는 이걸 절대 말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85살, 55년 동안 환자만 바라보고 살아온 내과 의사 정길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침묵하지 않기로 결심한 날부터 시작됐습니다. 왜냐하면 하루 3번 매일같이 드시는 밥 한 공기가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당을 올리고 심장과 뇌까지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숨이 쉽게 차고 예전보다 더 쉽게 붓는 느낌 드시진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 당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냉장고에 밥 얼려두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시는 습관, 그게 편하긴 하죠. 하지만 그 한 공기 밥이 혈당을 치솟게 하고 내장 지방을 쌓고 약을 늘리게 만드는 원인이라는 걸 병원에서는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영상은 단순히 밥을 이렇게 드세요 라는 요리 강의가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공복 혈당을 30 이상 낮추는 밥 짓는 법, 당화 혈색소를 약 없이 낮춘 실제 사례, 그리고 하루 3끼가 곧 약이 되는 법까지 모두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병원에서 수십만 원 내고도 듣지 못한 이야기, 저는 제 양심을 걸고 오늘 그 이야기를 꺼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한 분이라도 건강을 되찾으신다면 그보다 더 보람된 일은 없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오직 진짜 어르신들을 위한 현실적인 건강 정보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병원비 아끼고 건강 지키는 정보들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 사례부터 함께 보시죠. 지난달 어느 날 제 진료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그 안으로 천천히 들어오신 분은 올해 73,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한상현 님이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피곤해 보였고 안색은 창백했으며 걸음걸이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들어 자꾸 숨이 차고 몸이 붓습니다. 심장도 자주 두근거리고요. 약은 먹을 만큼 먹는데 몸은 전혀 좋아지질 않네요. 솔직히 무섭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 가까운 건 아닌지. 그 말을 듣고 저는 천천히 어르신의 손을 잡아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얼마나 망설이셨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무서우셨을까요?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평범한 피로, 붓기, 두근거림 같은 증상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속에는 심각한 대사 이상, 고혈압, 당뇨, 심장 부담이 함께 움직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렇듯 어르신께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 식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밥은 어떤 식으로 드십니까? 한상현님은 조금 당황하셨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런 걸 왜 물으세요? 밥이야 뭐 평범하게 먹죠. 일주일에 한 번 쌀 4컵 정도 밥솥에 해서 냉동실에 넣어놔요. 그리고 매일 하나씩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습니다. 다들 그렇게 먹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드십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시니어분들 대부분이요. 한상현 님도 6년 전 아내분과 사별하신 뒤로 쭉 혼자 사셨다고 했습니다. 그 삶의 습관이 몸의 병이 되어버린 것이죠. 저는 어르신의 검사를 바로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공복 혈당 148, 당화혈색소 7.2, 콜레스테롤 수치 255, 혈압 155에 98. 이 수치는 단순히 수치 그 자체보다 현재 복용 중인 약의 양을 고려하면 훨씬 심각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미 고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세 가지를 꼬박꼬박 드시고 계셨는데도 수치가 이렇다는 건 약이 더는 몸에 맞지 않거나 병의 뿌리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계속 자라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이대로 가시면 빠르면 1년 안에 인슐린 주사를 맞으셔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합병증이 올 확률도 점점 높아집니다. 그 말을 들은 어르신의 눈엔 말로 표현하기 힘든 두려움과 허탈함이 함께 맺혔습니다. 눈물이 맺히진 않았지만 그 표정은 분명 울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분께는 제 양심을 걸고 병원에서는 절대 말하지 않는 이야기를 드려야겠다고. 어르신 밥 짓는 법부터 바꿔보시는 게 어떠세요? 처음엔 의아해 하셨습니다. 밥이랑 제 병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선생님, 그건 그냥 먹는 거잖아요. 저는 그 순간 책상 서랍에서 준비해둔 종이 한 장을 꺼내드렸습니다. 제가 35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조용히 기록해 온 밥이 병을 만드는 구조와 그걸 막는 밥의 과학적 조리법이 담긴 비밀 노트였습니다.
어르신, 이건 병원에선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제약회사가 알면 저 혼나겠죠? 하지만 저는 환자분께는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저는 어르신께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어르신이 매일 드시는 그 냉동밥이 몸 안에서 어떻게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혈당이 어떻게 내장지방으로 변하고 그 지방이 다시 간과 췌장 그리고 혈관에 쌓여서 지금 이 증상들을 만들고 있는지를요. 어르신은 잠시 침묵하시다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제야 뭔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 한상현님은 제가 드린 대로 밥 짓는 방법부터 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조금 더 안쪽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먹는 밥 한 공기가 어떻게 혈당을 올리고 내장 지방을 만들고 결국 병으로 이어지는지를 몸 안의 흐름대로 설명드리려 합니다. 너무 어렵게는 안 할 겁니다. 마치 눈으로 그려보듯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처럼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상상해 보세요. 따끈한 밥 한 공기를 숟가락으로 떠서 한 입 드셨다고 칩시다. 입에서 씹은 그 밥은 식도를 지나 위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위에서 몇 시간 동안 머무르면서 서서히 분해되죠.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갈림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드신 밥이 갓 지은 따뜻한 밥인지 아니면 냉동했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운 밥인지에 따라 몸속에서 작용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갓 지은 밥은 전분 구조가 아직 자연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소화되고 혈당도 완만하게 오릅니다. 하지만 냉동했다가 해동한 밥은 다릅니다. 쌀 속의 전분 구조가 완전히 변형되면서 변성 전분이라는 걸로 바뀝니다. 이 변성 전분은요, 몸에서 빨리 소화되면서 혈당을 훅 하고 급격히 끌어올립니다. 마치 에스컬레이터를 뛰어 올라가는 것처럼요. 이렇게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면 우리 몸은 긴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해서 그 당을 어디론가 치워야 합니다. 그럼 어디로 치울까요? 맞습니다. 간, 췌장, 복부 지방, 그리고 혈관벽 같은 곳에 지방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이렇게 저장된 지방은 지방간, 췌장 기능 저하, 혈관의 두꺼워짐을 유발합니다. 결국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더 나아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결과로 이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밥이 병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씨앗은 잘못된 조리법과 보관 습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이걸 아셔야 합니다. 자, 좀 더 쉽게 말씀드려 볼까요? 전자레인지에 돌린 밥은 마치 당을 주사기로 몸에 바로 꽂는 것과 같은 급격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몸은 그걸 감당하느라 매일 전쟁을 치르죠. 그 전쟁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피곤함으로, 다음엔 속쓰림, 나중엔 혈압 상승, 그리고 심장 두근거림, 숨참, 붓기 같은 증상으로 점점 악화됩니다. 이 모든 게 매일 드시는 밥 한 공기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히 올라간 혈당이 짧은 시간 안에 뚝 떨어지게 되면 몸은 다시 허기를 느끼게 되고 간식이나 군것질을 찾게 되며 그게 다시 혈당을 올리고 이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밥은 절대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가 문제일 뿐입니다. 밥 자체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에너지를 주는 고마운 음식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그 밥이 독이 되고 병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밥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이 구조를 이해하신다면 앞으로는 밥을 대충 지어 드시거나 편하다는 이유로 냉동해서 데워 드시는 게 결코 사소한 일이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다음에서는 우리 시니어분들이 실제로 많이들 하고 계신 잘못된 습관들, 그리고 그것들이 몸에 어떻게 쌓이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자주 하시는 밥과 관련된 잘못된 습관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에이, 그 정도는 다들 하지 않나요? 하실 수도 있지만 그 다들 하는 습관이 결국 몸을 망가뜨리는 시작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걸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주일치 밥을 한 번에 지어서 냉동 보관 후 매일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습관입니다. 그게 뭐가 문제야? 다들 그렇게 먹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 방식으로 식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편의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자레인지로 데운 밥은 변성 전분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게 문제의 핵심입니다. 이 전분은 몸에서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혈당을 갑자기 확 끌어올립니다. 그렇게 빠르게 올라간 혈당은 짧은 시간 안에 떨어지게 되면서 몸은 다시 허기를 느끼고 또 먹고 또 오르고 또 떨어지고 혈당 롤러코스터가 시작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끊임없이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고 췌장은 과부하에 시달리게 됩니다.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그 다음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에겐 이 밥 습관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위험까지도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쌀을 씻는 과정을 대충 하거나 아예 생략하시는 경우입니다. 쌀을 두어 번 헹구고 말거나 쌀뜨물 영양소 아깝다는 이유로 처음 물을 그냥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쌀은 옛날 쌀이 아닙니다. 도정 과정에서 각종 가루와 미세 플라스틱, 심지어 방부제 잔류물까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씻지 않으면 이런 성분들이 그대로 위와 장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게 쌓이면 장내 환경이 나빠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만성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장 건강은 곧 면역력입니다. 그 장이 밥을 통해 나빠지고 있다는 사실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셋째, 밥에 이것저것 많이 넣는 습관입니다. 특히 조미료, 양념, 간장, 김자반, 달달한 장조림 이런 걸 밥 위에 습관처럼 얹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맛이 입에는 익숙하실지 몰라도 몸은 끊임없는 나트륨과 당분 자극에 시달리게 됩니다. 특히 김자반이나 장조림 같은 제품은 100g당 나트륨 함량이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조금씩 드시다 보면 하루 섭취량이 훌쩍 넘게 되고 그게 결국 혈압을 올리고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더 무서운 건 입맛이 점점 강한 자극에만 반응하게 되면서 싱거운 반찬이나 건강한 음식이 입에 안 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결국 건강한 식단으로는 식사를 못하게 되고 그 결과는 점점 더 많은 약, 더 강한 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냉동밥, 전자레인지 습관 혈당 급등, 내장지방 증가.
둘째, 쌀 제대로 안 씻기 장내 독소 축적, 염증 유발. 셋째, 밥에 자극적인 반찬 과다 나트륨, 당분 과잉, 혈압 신장 손상. 이 세 가지 습관은요, 하나만으로도 건강에 부담인데 이걸 동시에 하고 계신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일 반복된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오늘 한 끼, 내일 한 끼는 별 영향 없을지 몰라도 3년, 5년, 10년이 지나면 반드시 티가 납니다. 나는 약도 잘 챙겨 먹고 병원도 자주 가는데 왜 점점 몸이 나빠질까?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이 작은 습관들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밥이 우리 몸에 어떻게 병이 되는지 보셨잖아요. 그럼 이제 반대로 밥을 어떻게 약으로 바꿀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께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딱 4가지입니다. 이 4가지만 지켜도 당뇨, 혈압, 염증, 콜레스테롤까지 눈에 띄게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는 밥 짓기 전 쌀을 불릴 때 식초 한 스푼을 넣는 겁니다. 식초를 밥에 넣는다고요 하고 놀라실 수 있죠. 그런데 식초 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쌀 속 전분을 변화시켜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밥을 먹은 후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게 되어 한마디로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 마트에서 흔히 파는 인공 식초 말고 사과식초, 현미식초 같은 자연 발효된 식초를 쓰시면 됩니다. 물 2컵 기준으로 식초 한 스푼 넣고 쌀을 30분 이상 불려주시면 준비 끝입니다. 두 번째는 쌀 한 컵에 귀리 한 스푼을 섞는 겁니다. 귀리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 귀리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는 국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쌀밥 맛을 해치지도 않고 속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기 때문에 아주 추천드리는 곡식입니다. 세 번째는 밥이 다 지어진 다음 강황가루를 티스푼 하나 정도 넣어 섞는 겁니다. 강황은 카레의 주성분이라서 익숙하시죠? 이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 건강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밥이 다 된 다음 넣어야 합니다. 밥을 짓는 중간에 넣으면 열 때문에 영양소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강황은 밥이 완전히 다 된 후에 넣고 잘 섞어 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밥을 갓 지은 직후 바로 먹지 마시고 뚜껑을 열고 30분 정도 식혔다가 다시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는 겁니다. 이걸 왜 하느냐면 이 과정을 거치면 밥 속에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 성분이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식히는 시간은 30분. 그리고 다시 데우실 때는 센 불이 아니라 약불에서 천천히 뜨끈하게만 만들면 됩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식초 넣고 불리기, 두 번째 귀리 섞기, 세 번째 강황 가루 나중에 넣기, 네 번째 밥을 식혔다가 데우기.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하루 3번 드시는 밥이 몸을 해치는 독이 아니라 병을 이기는 약이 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이 공복 혈당이 30에서 50까지 내려가고 당화 혈색소가 약 없이도 떨어졌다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곧 이어서 그분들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 이 방법 꼭 메모해 두시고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밥 한 공기가 여러분의 병을 키울 수도 있고 그 반대로 병을 이기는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밥 짓는 방법 하나, 그 작은 습관 하나에서 갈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쌀을 불릴 때 물 2컵에 식초 1스푼 넣기. 이건 혈당이 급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 둘째, 쌀 1컵에 귀리 1스푼 섞기. 이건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밥이 다 된 후 강황가루 티스푼 하나 뿌려 섞기. 이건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밥을 식혔다가 다시 데워 먹기. 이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이 네 가지 방법 다 합쳐도 식재료 값으로 몇십 원밖에 들지 않습니다.
특별한 약도 아니고 기계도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의 밥상 위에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수많은 어르신들이 공복 혈당이 내려가고 당화 혈색소가 떨어지고 체중이 줄고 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병원에서는 이런 생활 습관은 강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사도 약부터 이야기하지 밥 짓는 법은 말해주지 않습니다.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의사는 환자에게 필요한 말을 해줘야 한다는 걸요. 그게 아무리 병원 수익과 맞지 않더라도 환자가 약을 줄일 수 있다면, 삶이 좋아진다면 그게 바로 진짜 치료라는 걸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당신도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신 분, 약을 먹고 있는데도 수치가 나빠지는 분, 매일 피곤하고 잠이 개운하지 않은 분, 그런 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쌀을 불릴 때 식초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귀리 한 스푼만 섞어보세요. 밥을 짓고 나서 30분만 식혔다가 다시 데워보세요. 이 작은 실천이 다음 달 검사 수치를 바꾸고 내년의 몸 상태를 바꾸고 당신의 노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누구도 대신해주지 못합니다. 이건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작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런 건강 정보 제가 책임지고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혼자 알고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형제, 자매, 친구분들, 이웃 어르신들, 그리고 자녀분들까지 이 영상을 꼭 전달해 주세요. 그 밥 한 공기로 한 사람의 혈당이 달라지고 심장이 달라지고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가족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평소 밥은 어떻게 드시는지, 이 방법을 시도해 보셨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들께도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혼자 계실 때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응급 대처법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당신의 건강한 노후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정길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